안녕하세요. 펜톤미술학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얼마 전 경희대 실기대회 소묘 소재로 나왔던 물방울 퍼프 소묘 영상이에요. 실제 경희대 실기시험은 총 네 시간이며 그 시간 안에 삼절지를 반으로 나눠서 소묘랑 디자인을 함께 해야 하는 유형이에요. 이 시간 동안 두 가지 복합 유형 중 소묘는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그리고 디자인은 미니멈 두 시간 반에서 맥시멈 세 시간 안에 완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매우 높은 축에 속하는 실기 유형입니다. 그림 진행 과정을 설명해 드릴게요. 형태를 잡고 난 후 초벌 과정에서는 연필선을 눕혀서 부드럽게 톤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형태가 완성된 후라고 해서 톤에만 집중하는 것은 절대 금지! 큰 형태가 나온 상태에서 세부적인 형태는 톤을 깔고 완성이 되는 과정까지 계속 고쳐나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진행하셔야 돼요. 톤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섣불리 연필을 세워서 힘을 주면 종이가 상하고 톤 느낌이 빡빡해질 수 있어요. 그러므로 기본 톤과 덩어리가 형성되기 전까지는 연필 방향을 바꿔가면서 부드럽게 진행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면 그림자도 함께 들어가야겠죠? 꼼꼼하게 그림자를 깔아줍니다. 톤을 안착하는 과정에서 휴지나 손으로 문질러 질감 표현과 색감의 안착이 잘 되도록 밑작업을 해줍니다. 참고로 꼭 문질러야 하는 것은 아니에요. 소재에 따라 질감에 따라 휴지로 문질러야 하는 맨들맨들한 플라스틱 질감이나 금속 질감은 문질러주는 것이 효율적이고, 돌 질감이나 거친 질감을 가진 소재들은 문질러주지 않으셔도 돼요. 연필 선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진행해주셔도 됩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잘한 형태들은 계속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림이 끝나는 순간에 형태도 같이 끝난다는 것을 꼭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천천히 색감의 차이를 넓혀줍니다.
전동지우개도 학교마다 쓸 수 있는 학교가 있고 쓸 수 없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학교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시고 쓸 수 없는 학교의 경우 지우개를 날카롭게 사선으로 잘라서 활용해주시거나 단단한 플라스틱 지우개를 가져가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여기서 체크포인트 하나! 그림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 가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반드시 꼭 그림을 한번 세워서 보세요. 생각했던 색감보다 훨씬 밝은 상태일 거예요. 시험장에서 어둠을 열심히 깐다고 깔았는데 그림이 완성될 때쯤 아니면 제출하러 들고 나가는 순간 자기 그림이 허옇게 보이는 걸 보고 당황하는 학생들이 꽤 많아요. 그림이 누워있어서 또는 조명과 같은 환경에 따라 어둠이 더 진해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중간 이후 과정에서는 그림을 들어서 어둠의 색감이 자기 의도대로 강하게 나왔는지 확인해야 해요. 연필을 바꿔가면서 마무리를 섬세하게 해줄 거예요. 밝은 부분에는 에이치비, 중간 톤은 이비, 어두운 톤엔 사비나 육비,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써주세요. 그림자가 맺히는 부분이나 어두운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색감을 올리며 완성시킨다는 생각으로 마무리 톤 작업을 들어가 줄 거예요. 미세한 톤 차이를 주며 어둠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점검해줍니다. 지우개로 형태 계속 수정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반사광과 뒤의 물체 간의 관계를 잘 설명해 주어야 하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형태는 끝날 때까지 체크! 어둠 안의 반사광도 표현해주세요. 이제 마무리 묘사! 퍼프의 엠보싱 질감도 섬세하게 묘사해주면서 마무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경희대 실기대회 일부 소재였던 물방울 퍼프 소묘 과정을 실제 실기시험 상황과 똑같이 한 시간 반 안에 완성하는 과정을 보셨어요. 다른 실기대회와 달리 네 시간 안에 소묘와 기초 디자인을 동시에 진행해야 하는 실기시험이다 보니 고도의 집중력과 많은 훈련이 필요할 거예요. 입시를 치러야 하는 입시생 여러분, 남은 기간 아직 많은 실기대회와 여름방학 기간이 남았으니 조급해하지 말고 자신의 문제점을 하나하나 고쳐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저희 펜톤미술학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많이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